어느 나라나 그렇듯이 현지인들은 관광객들이 북적이는 야시장은 잘 가지 않죠. 살만한 기념품도 별로 없고 음식도 항상 비슷비슷해서 맛도 그냥 그렇기 때문인데요. 실제로 제 태국 현지 친구들도 유명한 주말 시장을 몇 년 동안 한 번도 안 가봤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런 뻔한 야시장 말고 여행자들은 물론 치앙마이 현지인들 사이에서 꽤나 인기 있는 로컬마켓 4곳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 지금 진행 중인 숙박권 이벤트 안내해드릴게요. 1월 31일에 올라간 방콕 여행 가성비와 교통위치 좋은 신상호텔 소개 영상과 이번 로컬마켓 소개 영상 두 곳 모두에 댓글과 좋아요를 남겨주시고 채널 구독해주세요. 당첨되신 분께는 루프탑에서 뜨끈한 온천 수온을 유지하는 인피니티 풀을 즐길 수 있는 홈마리나속초 조식 수영장 포함된 숙박권을 드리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며 해당 숙박권은 저희 채널 비용으로 직접 진행된다는 점 참고해주세요. 아기자기한 소품 구경하는 걸 좋아하시거나 여행 기념품 쇼핑이 필요하신 분들은 이곳 꼭 가보세요. 반캉왓 예술인 마을이라는 곳인데요. 이곳은 예술인들이 직접 만든 공예품 갤러리, 예쁜 카페, 그리고 다양한 체험 공간들이 모여있는 하나의 커뮤니티 village예요. 반캉왓의 가장 큰 장점은 평일에도 오픈한다는 점인데 주말 시장을 놓치셨더라도 이곳에 오면 치앙마이 특유의 예술적 분위기를 충분히 느낄 수 있죠. 마을 중앙의 원형 극장 같은 광장을 중심으로 공방들이 옹기종기 모여있는데 나무와 꽃들이 어우러진 풍경 자체가 하나의 예술작품 같습니다. 매년 방문할 때마다 조금씩 업그레이드되는 느낌을 받는데 그만큼 정체되어 있지 않고 계속해서 변화하는 매력적인 곳입니다. 예술가들의 손길이 닿은 세상에 하나뿐인 물건들을 고르며 치앙마이의 여유를 만끽해보세요. 특히 오전 시간대에 방문하면 숲속의 맑은 공기와 함께 차 한잔의 여유를 즐기기에 완벽한 장소입니다. 단순히 물건을 사는 곳을 넘어 치앙마이 사람들이 추구하는 느림의 미학을 몸소 체험할 수 있는 소중한 공간입니다. 이곳은 이미 한국 여행자들 사이에서도 유명해진 주말시장 찡짜이 마켓인데요. 올드타운에서 멀지 않아 접근성이 정말 좋아요. 상설 매장은 매일 운영되지만 메인 마켓들은 토요일과 일요일 오전 6시 30분부터 오후 2시까지만 열립니다. 가장 쾌적하게 구경하시려면 오전 8시에서 11시 사이 방문을 추천드려요. 이곳에 오시면 농부들이 직접 기른 신선한 유기농 야채나 과일, 그리고 정말 다양한 handcraft 제품들을 구경할 수 있어요. 특히 파머스마켓은 현지인들도 많이 찾는데 오가닉 레스토랑 셰프들이 이곳에서 장을 많이 본다고 할 정도로 신선도가 보장된 곳이에요. 새벽 일찍 열어서 일찍 닫기 때문에 파머스 마켓을 제대로 보려면 조금 부지런히 움직이시는 게 좋습니다. 상설 매장은 다소 가격대가 있긴 하지만 판매하는 상품들의 퀄리티가 무척 괜찮습니다. 이왕 선물할 거라면 시장의 싸구려보다는 이런 믿을만한 제품이 낫겠죠? 그리고 이곳은 카드 결제가 대부분 안 되기 때문에 현금은 필수로 챙기셔야 합니다.
현지인들이 가장 많이 찾고 핫한 참차 마켓으로 이동해볼까요? 주말 오전 9시부터 오후 4시까지 운영되는데 올드타운 기준 20여 분 거리에 있어요. 이곳은 확실히 앞서 본 곳들보다 로컬 마켓에 가까운 느낌을 풍기는데요. 예쁘고 감성 돋는 스팟이 많아 사진 찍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한번 들러보세요. 태국에서도 예술 감각이 특출나기로 유명한 치앙마이 사람들의 센스와 감각을 제대로 즐길 수 있는 handcraft 제품들이 정말 다양하고 마켓 안의 카페와 레스토랑 분위기도 참 좋더라고요. 커다란 나무 그늘 아래 옹기종기 모인 상점들은 마치 동화 속 마을 같습니다. 유니크한 수제옷이나 액세서리를 찾는 분들이라면 이곳이 천국일 거예요. 특히 이곳의 명물, 치앙라이에서 키운 원두로 커피를 내려주시는 유쾌하고 친절한 아저씨를 꼭 찾아보세요. 아저씨와 대화를 나누다 보면 여행의 즐거움이 배가 됩니다. 커피 맛도 좋지만 가격이 무려 자유라니. 저는 정말 맛있게 먹은 마음을 담아 듬뿍 지불하고 왔습니다. 정해진 가격이 없는 만큼 서로의 마음이 오가는 따뜻한 로컬 마켓의 정을 느낄 수 있는 곳입니다. 이곳은 치앙마이를 찾는 여행객들에게 아마 가장 유명한 장소일 텐데요. 바로 코코넛 마켓입니다. 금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전 8시부터 오후 3시까지 열리고 올드타운에서 10분 거리라 가깝고 코코넛 농장 풍경 덕분에 모든 곳이 인생 사진 명소입니다. 이곳은 커피나 음료 등 핑거 푸드나 디저트가 참 맛있는데요. 시원한 코코넛 주스 한 잔 들고 코코넛 나무 사이를 산책하면 그게 바로 힐링이죠. 하지만 한 가지 주의할 점은 핫플이다 보니 단체 패키지 관광객들이 몰려오는 낮 시간은 피해서 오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오전 일찍 오셔야 조용히 인생샷을 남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아주 중요한 솔직 팁 하나 드릴게요. 음식은 여기서 사 먹지 마세요. 제가 여러 번 방문하며 맛을 봤지만 사실 음식 자체가 별로 맛이 없습니다. 태국 음식이 맛없기 쉽지 않은데 이 점은 꼭 참고하세요. 대신 예쁜 사진을 찍고 분위기를 즐기는 것에 집중해보세요. 사진 한 장만으로도 이곳에 올 이유는 충분하니까요. 참고로 팁을 드리자면 이 모든 야시장들은 꼭 날씨가 뜨거워지고 많은 사람들로 붐비기 전 오전 일찍 방문하시는 게 좋아요. 치앙마이에는 야시장 말고도 이렇게 매력적인 로컬 마켓들이 가득합니다. 여러분의 취향에 맞는 마켓은 어디인가요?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고 숙박권 이벤트 참여도 잊지 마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음 여행지에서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